3중으로 레이어드 되어 있는 K860 키보드의 palm rest는 무늬는 일반 패브릭 같이 보이지만 만져보면 살짝 코팅된 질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부어도 아니구나, 스며드네. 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지텍사의 고급 인체공학 키보드인 K860과 MX Vertical 마우스를 사용해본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제품은 로지텍으로부터 증정을 받았고요. 다만 리뷰 내용에 있어서는 전혀 가이드 없이 제 주관적인 사용 경험을 넣는 것으로 협의되었습니다. 근데 거기다 조금 더 제가 살짝 요청을 드렸더니 담당자님께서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따로 선물까지 챙겨주셨어요. 이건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두 제품이 정말 괜찮은 제품들인지 살펴보시죠. Full name 로지텍 ERGO K860 키보드의 특징은 이름 그대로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채택하여 가운데가 높은 아치형 디자인과 적당히 푹신한 palm rest가 목과 어깨 그리고 손목의 부담을 덜어준다는 것인데요. 외관상 주요 특징은 palm rest가 분리할 수 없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신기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키보드의 각도 조절과는 반대로 손끝 방향으로 흘러내리도록 반대로 각도 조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로 높아지는 것보다 손목의 부담을 덜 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각도는 총 3단계로 일반, 4도, 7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키보드는 보시다시피 좌우로 분리가 된 형태고 많이 쓰는 기능들을 멀티미디어 키로 넣어놨는데 특히 맥 사용자가 굉장히 자주 쓰는 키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지 스위치라는 기능이 있어서 총 3개의 기기까지 키보드에 등록하실 수가 있고요. 버튼을 누르면 바로 다른 기기에서 키보드 이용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하단에 있는 키들이 맥이나 윈도우 어디서든 쓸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첫인상에서 약간 아쉬웠던 점은 키보드의 플라스틱 소재가 그다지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었다는 점, 그리고 백라이트가 없다는 점입니다. 뭐 업무용 키보드인데 그럴 수 있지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촌 형제격인 MX Keys 키보드가 25불 정도 저렴한데도 좀 더 고급진 소재 느낌과 백라이트가 탑재되어 있거든요. MX Keys와 거의 비슷한 로지텍 크래프트를 K860과 이렇게 두고 비교하면 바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백라이트가 없어서 얻을 수 있는 좋은 점도 있는데요. 바로 배터리 사용 시간이 무려 최대 2년이라는 점입니다. 그 외의 연결 방식은 함께 주는 USB 수신기를 사용할 수도 있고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타자를 쳐보면 키감이 뚝딱뚝딱하니 재밌는데요. 괜히 그냥 할 일 없을 때 눌러보고 싶은 그런 키보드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keystroke가 짧기 때문에 전통적인 membrane 방식의 키보드와 비교하면 손가락의 이동 경로가 짧아서 장시간 타이핑했을 때 손가락 마디의 피곤함이 덜합니다. MX Keys나 로지텍 크래프트와 비슷한 키감이지만 약간 더 키압과 반발력이 있습니다. 간단히 다른 키보드들과 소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맥북 키보드나 크래프트만큼은 아니지만 역시 업무용 라인답게 꽤 정숙한 편에 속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을 평가해 볼 건데요. 그래서 김대리 진짜 다른 키보드보다 타자치기가 편해? 좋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대답은 예와 아니오를 섞어서 예니오입니다. 무슨 말인지 설명드리자면 이게 손목이나 타이핑하는 자세만큼은 진짜 편하게 해줍니다. K860은 일단 타이핑할 때 자세가 좌우로 자연스레 벌어지는데 이게 생각보다 안정감이 있고요. palm rest 부분이 키보드랑 같이 곡선 형태로 휘어있고 너무 물렁하지도 않고 딱 적당히 푹신한 느낌이라 장시간 타이핑에도 손목 통증은 거의 못 느껴봤습니다. 제가 게임용으로 사용하던 콕스 CK87로는 이제 문서 작업은 다시 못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어쨌든 분명히 편하긴 하다는 건데 왜 대답이 예니오였냐면 이렇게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 거의 모든 인체공학 키보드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한글 U키를 칠 때 오른손 엄지로 누를 텐데 K860 같은 인체공학 키보드들은 U키가 저 멀리 왼쪽에 달라붙어 있습니다. 예시로 유튜브, 유류세, 컴퓨팅 이슈 같은 글자를 지금 쳐보겠습니다. 바로 타자와 멘탈이 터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본인이 어떻게든 적응해서 인체공학 키보드를 꼭 써야겠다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이 편한 키보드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됩니다. 그럼에도 이 키보드가 매력적인 이유는 또 있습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이지 스위치라는 기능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 맥북, 아이패드, 그리고 삼성 덱스를 위한 갤럭시 S10 이렇게 세 가지를 K860에 연결해놨습니다. 하나의 키보드로 버튼 한 번 누르면 세 개 기기를 넘나들면서 사용이 가능한데 delay도 전혀 없어서 너무 편합니다. 여러 디바이스를 사용하는 환경이라면 이 제품을 구매해야 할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로지텍 옵션즈 앱을 통해서 키보드의 기능 키들을 내 입맛에 맞게, 게다가 앱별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점도 꽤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함께 사용했던 MX 버티컬도 간단히 평가해보자면 이 제품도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채택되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적응기간이 좀 필요합니다. 특히 수직으로 잡는 방식이라 기존 마우스들보다 높이가 좀 높은데요. 타자를 치다가 마우스를 잡으려고 할 때 넥 슬라이스로 책상 밖으로 날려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적응기간 동안 조심해야 합니다. K860과 다르게 건전지가 아닌 USB-C 충전식이고 한번 완충하면 4개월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능면에서는 일단 K860과 같이 이지 스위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별거 아닌 것 같은 DPI 변경이 MX 버티컬의 또 다른 장점이었는데요. DPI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원하는 DPI 정도를 맞출 수가 있는데 이 기능 덕분에 필요할 때마다 수시로 DPI를 바꿔가면서 쓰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MX Vertical 광고에 보면 손 움직임을 75% 감소시킨다고 소개하고 있는데 진짜 75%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느낌적으로 확실히 일반 마우스를 쓸 때보다 손의 행동 반경이 좁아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MX 버티컬에서는 로지텍 플로우라고 하는 신박한 기능을 써볼 수가 있는데요. 이 컴퓨터에서 저 컴퓨터로 외장 모니터 쓰듯 마우스 커서를 옮겨 다니거나 텍스트 복사나 파일 이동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개념은 굉장히 신박했는데 제가 쓰는 M1 맥과 궁합이 잘 안 맞았는지 10분 정도 써본 뒤에 해당 기능을 관리하는 로지텍 옵션즈 앱이 먹통이 되어버렸습니다.
잠깐 써본 경험으로는 저는 맥과 윈도우 10 노트북을 연결시켜봤는데 화면 사이로 마우스가 옮겨다니는 기능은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어쩔 땐 잘 되고 어쩔 땐 잘 되지 않았고요. 그래도 텍스트 복붙은 잘 됐고 파일 복사 같은 경우에도 2.5기가짜리 동영상 파일을 윈도우 10에서 맥으로 넘기는데 1분 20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이 정도면 막 빠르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쓸만한 속도라고 느꼈는데요. 일단 앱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기대했던 것만큼 이상적인 기능은 아니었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이 두 제품을 얼마나 추천하는지 또 누구에게 추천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K860은 분명히 타이핑을 편하게 만들기는 하지만 U키에 적응해야 한다는 큰 과제가 있습니다. 또 미국 기준 가격이 MX 키즈보다 25불 정도 비싸기 때문에 국내 출시 가격도 10만원 중반이 될 텐데요. 한번 써보지 뭐 라는 생각으로 도전하기엔 약간 부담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무조건 인체공학 키보드를 사야겠다가 아니라 적당히 쓰기 편한 프리미엄 퀄리티의 업무용 키보드를 찾으신다면 MX 키스 키보드와 쓸만한 palm rest를 함께 구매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K860을 추천해드릴 만한 분들은 현재 인체공학 키보드를 사용 중이시거나 사용해본 경험이 있는데 기변을 하고 싶으신 분들, 혹은 어떻게든 적응해서라도 꼭 인체공학 키보드를 쓰겠다 하는 굳은 각오를 하신 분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만약 멀티 디바이스 환경에서 쓰실 예정이라면 아주 적극 추천해드릴 만합니다. MX Vertical 같은 경우엔 K860처럼 똑같이 손목이 편해지는 효과가 있는데 적응 난이도는 훨씬 낮습니다. 네이버 평점이 괜히 높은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저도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만족하며 사용해서 당분간 제 주력 마우스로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굳이 손목을 위한 버티컬 마우스보다 조금 더 기능이 많은 편리한 마우스를 찾으신다면 비슷한 가격의 MX 마스터 3를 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기능이 많아봤자 별로 사용할 일도 없을 것 같고 좀 더 손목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MX 버티컬을 입문자, 숙련자 상관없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K860과 MX Vertical 마우스 사용 후기를 말씀드렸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또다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요. 요청 수락해주신 로지텍 담당자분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K860 키보드 한 개를 선물로 드릴 건데요. K860은 리뷰에서 말씀드렸듯이 적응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사용자분들이나 호기심에 써보실 분들보다는 인체공학 키보드에 경험이 있으신 분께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K860이 필요하신 이유를 간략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한 분을 골라서 일주일 뒤인 3월 11일 금요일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그리고 당첨되신 분께 대댓글을 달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이 궁금하신 제품이나 다른 분들께도 추천하고 싶은 좋은 제품이 있다면 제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도록 댓글로 적어주세요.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쓸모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